가보도록 하죠. 여기서 이제 화살표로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데, 친구야, 내가 고기덩이로 변신했었어. 화산이 분화해서 화력이 세졌어. 축복의 스튜는 어떻게 되는 걸까? 걱정이 태산이지만 누가 대신 가주면 안 될까? 바들바들바들바들. 그러게 저거 불이 세지면은 좀 안 될 텐데. 어, 뭐야 이거. 어, 어, 불덩이 던지네. 녀석 이거 불덩이 던지는 요리사 거북이에요. 일로 와봐, 너 일로 와봐. 녀석이 오늘은 내가 요리사다 이 녀석아. 야, 불덩이 맨. 팡팡팡팡팡. <laughs> 녀석 죽어라 이 녀석아. 아, 아 옥수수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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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안 되나? 안 데펴지나? 옥수수 안, 옥수수 안 데펴지나? 이거 먹고 어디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여기 뭔가 구멍이 또 두 개가 있네. 아! 아! 에이, 에이, 빠져버렸어요. 저기, 저거 이거 갖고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어디 갔어? 거북아! 불거북아! 불거북이 어디 갔어? 불거북이 없네. 엉덩이 쿵! 엉덩이 쿵! 아이, 불거북이 안 나오네 다시. 여기로 가야겠다. 아, 여기로 가는 거네? 라봐. 모자 좀 써봐. 아우! 아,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너무 못 맞춰가지고요. 됐다. 후후 후후 후후. 저거는 이제 그 굼바들 데리고 가주면은 여자 그 굼바인데 고마워하면서 하트를 줘요. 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후후. 오, 뭐야, 날아갈 수 있어? 뭐야, 코앞인데요. 근데 그냥 와도 될 것 같은데 여기는 그냥 와도 상관없었을 것 같은데. 불거북이 불거북이. 어서 일로와 일로와. 다다다다다다. Fireball fireball이다 이 녀석아. 어, 너의 동료의 fireball이다 이 녀석. <laughs> 아, 아 뭐야. 아 맞다, 여기는 모자 안 던져지지. 아! 아 이거 후라이팬인가? 이거 후라이팬인가요 저거? 녀석 이거 머리통 꽉. 아, 이 녀석도 거북이었구나. 맨날 볼 때마다 쟤는 정체가 뭐지 했거든요. 아, 아, 아 너무 못해. 너무 못해. 네 개만 더 먹으면 된다. 아! 됐어, 괜찮아요. 가만히 있으면 체력 차거든요. 마리오는 쉬기만 하면요 모든 체력을 다 회복할 수 있습니다. 봐봐요. 똥, 똥. 아 힘들어. 아 벌써 다 쉬었다. 됐다. 가자. 옥수수. 옥수수 말고. 어 여기 있다. 이거, 이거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안다, 안다. 못 먹겠다. 못 먹. 다음에 먹자. 다음에 먹자. 다음에 먹도록 하고요. 가요. 앞으로 가요. 로블록스에서 공 굴리는 거랑 비슷하게 생겼네.
<laughs> 몇 번을 떨어지는 거야? 어? 몇 번을 떨어지는 거냐고요, 네. 아, 이 컨트롤 힘드네. 여기는 뭐야? 네? 아, 이거, 이거구나. 아, 깜짝아. 저거 밟고 가야 되는 줄 알았어요. 말이 되나? 이거 뽑아. 뿌르륵. <laughs> 아하! 아, 대시, 대시. 이 먹고, 그렇지. 됐다. 서른 개 됐다. 이제 안 먹어도 돼요. 다 먹었거든요. 후후. 아, 여기로 떨어지면 안 되는데. 밟고 올라가가지고, 여기 위로 올라가가지고 위로 건너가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자. 후후, 올라간다. 후후. 그렇지. 올라가가지고 여기만 불이 꺼져 있죠. 여기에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아, 됐다. 다행이다. 그렇구만. 이걸로 불을 붙이는 거구만. 아, 뜨거, 뜨거, 뜨거. 아, 엉덩이 뜨거. 아, 아, 진짜. 아, 맵 진짜 이거. 아, 맵 고통스럽구만. <laughs> 와호. <laughs> 조작이 너무 어려워요. 마그마 폭포를 오르면 클리어. 두두두두두두두. 파워몬 획득. 쿡조와 대결. 쿡조래요. 쿡조. 새가 조거든요. 새 조거든요. 그래서 쿡조. 요리하는 새 쿡조. 오케이, 좋았다. 저 녀석 무지르러 갑니다. 문 열어, 녀석들아, 문 열어. 자동으로 열어주네. 여기도 불 붙이는 거잖아. 그러면은 이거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딨어, 불 붙이는 거. 아, 잠깐만. 아, 이거 불 뱉잖아. 요거 유인해가지고 여기다 불 붙이는 거구만. 오케이, 오케이. 불 붙여보자. 다시 들어가면 나와 있을 거예요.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 이게 아닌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아, 됐다. 이렇게구만. 쉽구만, 쉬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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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뱉어주세요. 여기 뱉어주세요, 여기. 아후, 뱉어주시고요. 불 붙어버리시고요. 어, 나왔다, 파워몬. <laughs> 파워몬 획득. <laughs> 먼 곳에 등에 불을 붙여라. 이제 세 개만 더 모으면 된다. 좋았어. 아, 비켜. 아우, 아우, <laughs> 그게 빠지니? 그게 빠지나요? 네, 빠질 수 있지. 맞아. 어, 맞아. 붙어있는 게 아니니까. 어, 맞아, 맞아. 빠질 수 있어요. 아, 여기로 다시 돌아온다고요? 이건 좀 너무한데요? 돌아오는 건 좀 너무한데요? 후후. 어, 멈춰, 멈춰. 그거 없어? 불덩이 없어, 불덩이? 어, 서 이거 먹어라, 모자 먹어라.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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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나 슬픈 거. 저거 타고 갔어야 되는데. 요거 요거 타고 가야겠다. 호호이 타하이. 그렇지. 토호이 토호이. 눌렀잖아요. 아, 눌렀는데요. 정말 억울합니다. 억울해요. 진짜 눌렀거든요. 가만히 있어서 체력이나 채워야겠다. 아, 둘이 서로 불꽃이 부, 부딪히네? 하, 괜찮아. 한 번 더. 호호이. 어, 그렇지. 아, 아, 됐다, 다 왔다. 호호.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체력 다 찼다. 괜찮아. 이 앞길은 아주 험난해. 이미 이미 험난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튕기면 날 수 있어. 띠용 띠용 한 번에 날아가 주시고. 이거 뭐야? 이거 뒤집어지는 거다. 빨리 가야 돼. 이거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컨트롤이. 이게 키보드로 하는 거였으면은 어, 쉽게 깼을 텐데. 아, 호박! 호박 아니야. 저거 피망이에요. 피망. 잠깐만 잠깐만. 아, 피망! 에이, 피망 진짜 이거. 지나가고 바로 가야 돼. 바로 옆으로 옆으로. 그렇지. 다시 또 <laughs> 점프맨. Yes. 됐다. 모자 모자 던져주시고 이용해서 올라가 주시고 바로 호호 호호 하하. 이번엔 녀석 모자 모자 써 이 녀석아. 그렇지. 모자 쓰고. 여기는 뭐야 이거. 아, 저거 마그마구나. 이거 뒤는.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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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도 여기서도 체력 차다? 한번 볼게요. 어, 찬다. 이걸로 변해도 체력 차요. 신기하네. 여기서 잠깐만요. 뒤집어지면 가야 되거든요. 띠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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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굳이 변신 안 해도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어, 변신 안 해도 되잖아. 아! 에이, 절로 다시 보내주세요. 어떻게 올라갈 수 있는 방법 없나? 없난 것 같은데. 에이, 에이, 큰일 났네. 이거 다시 처음부터 가야 되는 거예요? 유후! 잘 뛰면은 될 것 같은데? 잘 뛰어보자. 마리오 정말 엄청나게 어려운 게임입니다, 여러분. 됐다, 됐다. 매달렸다. 그렇지. 어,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렇게 매달려서 가면 되네. 지나가고 바로 그냥 뛰면서 점프! 어, 몸통 박치기! 점프 아니고 몸통 박치기 하려고 그랬어요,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띠용 지나간 다음에 마리오가 점점 갑자기 어려워지고 있어요. 조작감이요. 너무 어려워지고 있거든요. 모자 써가지고 들어간 다음에 힘차게 지금 가야 됐는데 이거 마그마로, 꼭 마그마로 가야 되나? 마그마로 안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마그마로 갈게요. 후후 후후 후후. 약했어. 대시 대시 대시. 그렇지. 야, 마그마로 오면 쉽구나. 어? 됐어. 아, 아, 한 번에 왔어야 되는 건데 이거를 두 번에 걸려서 오다니, 이럴 수가. 세상에 마상에. 여기는 또 와가지고 세이브 포인트 삐롱 하고 산 정상. 꾸르륵. 됐다, 다 왔다. 껄렁껄렁 껄렁껄렁 대포로 쏙. 난다 날아! 난다 날아! 뻑! 응? 응? 아하하하하. 눈알이 대굴대굴. 눈알이 대굴대굴 돌아가요. 이거 뭐야, 부서진다. 아, 맛있어 보인다. 이거 감자인가? 양, 마늘 같기도 하고, 감자랑 마늘 같기도 하고. 이건 어떻게 깨는 걸까요? 공격을 점프해서 해야 되나? 슈퍼 점프! 내리면은 큰일 나겠죠? 슈퍼 점프로 해도 안 되나? 일로 와봐요. 아, 이걸 뱉는구나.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 보다. 토사물을 뱉어. 이걸 먹는다고? 이거 슈프, 수프 이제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아, 박치기! 박치기 맨! 이제 저거 수프 못 먹을 것 같은데요? 이거 새가 토해놨어요. 새가 잔뜩 다 토를 해가지고 이제 못 먹을 것 같아요. 하트 먹자. 새가 잔뜩 토해놨는데 못 먹지 않을까요? 아무래도 비위가 아무리 좋아도 이 스프는 더 이상 먹지 못할 것 같은데. 아, 두리안. 어, 어, 파인애플인가? 두리안인가? 별걸 다 넣네. 뱉는다, 뱉는다. 어, 이번엔 좀 지그재그다. 지그재그. 아, 야채! 점프 눌렀는데. 박치기맨! 녀석아, 아프지, 어, 아프지, 녀석아. 읍새 버리시고요. 어? 하트 먹어, 하트 먹어. 체력이 왜 두 칸이 달았지? 아, 맞다. 그 부딪혔지, 두리안에 이렇게. 맞아. <laughs> 맞아. 두리안에 맞아버렸던 것이었다. 어, 하트 먹어. 하트 먹어서 체력 채우고. 녀석 꽤 강력한데? 꽤 강력한 보스예요. 저기도 하트 있다. 풀피 만들자. 자, 안에 건더기 다 제가 다 터트려버렸어요. 괜찮나? 아! 아! 안 먹고 왔다는 게 제일 난, 나긴 한데. 이거 하나 남았다. 어? 됐다. 다 터뜨렸다. 뱉어 빨리! 그거 텔레토비 밥 뱉으라고! 이건 뭐야 이거. 어, 점프해서 올라가는 건가 보다. 아이고, 떨어져 버렸다. 와, 기다려주나요? 올라갈 때까지? 쿡조님? 쿡조님! 여기 계단이었잖아요? 이거 계단 형식이었어요, 쿡조님. 이렇게 뱉으시면 어떡해요? 먹기가 불편하잖아요. 아, 먹, 먹, 먹는다는 얘기는 아닌데. 아이고, 세상에 마상에 이걸 못 올라가? 못 올라가요? 와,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그렇지, 다 왔다, 다 왔다. 아! 아! 에, 에, 뱉다가 고만 뱉으시네. 아, 하긴 그 뱉으실 때도 한계가 있겠지. 배에 뭐가 들어가 있어야 뱉을 거 아니에요. 근데 야채 너무 많이 갖고 계신 거 아닌가요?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국조님. 국조님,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 제발 이쁘게 뱉어주세요. 아이고, 이쁘게 뱉어달라고요. 그렇지. 이번에 잘 뛰어야 돼요, 점프. 한 번에 가자, 한 번에. 오, 오, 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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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뽀, 점프! 뽀, 점프! 뽀, 점프 눌렀는데요? 와, 진짜 억울하다. 진짜 점프 눌렀거든요? 진짜 점프 눌렀거든. 됐어, 됐어. 박아버려! 그냥! 아! <laughs> 에, 망했어. 이번에도 안 될 거야. 이제 그만 뱉을 때가 됐는데. 다음 기회를 노려야겠다. 와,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어려워지네요. 아, 박치기! 아이, 으, 으, 이걸 못하다니, 이거 왜 이렇게 어려워? 여기 되게 어려워요, 난이도가. 이게 쓰리디라서 입체감이 없어가지고 그걸 못하겠어요. 감을 못하겠어. 날라다니지 말고, 이 녀석. 덥지도 않니? 어? 색깔은 핑크색이네. 마음에 든다. 좋아. 마음에 드니까 괜찮습니다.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뱉어주세요. 국조님, 국조님 뱃속에서 만들어지는 텔레토비 축구. 그렇지. 뱉어주시고 있고요. 오호이, 오호이, 오호이. 이렇게 간단한 것을. 그렇지. 이렇게 간단한 것을요. 이거를 몇 번을 하다니. 빡치기맨. 됐다. 깼다. 아, 딱. 통닭 완성. 닭스프 완성. 저는 안 먹을 거예요. 저는 안 먹을래요. 먹고 싶지 않네요. 우후. 예. 히히. 우후. 야호. 국조와의 대결 클리어. <laughs> 자, 일단 날아갈게요. 야! 덜렁덜렁 코덜렁덜렁. 됐다, 깼다. 자, 쿠파를 쫓아가자. 잠깐만, 잠깐만. 가기 전에 상점 가야 돼요. 상점, 상점 어디 있었지? 상점 어디 있었죠? 아, 맵, 맵으로 보면 되지. 상점, 상점. 여기 있다, 여기. 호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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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록. 저 그거 사야 돼요. 야채랑 그거 사야 돼요. 띠용. 후, 하, 후, 후, 하, 후.
호, 호호, 호호호. 그거 사야 돼요. 배에다 장식할 것. 아, 정말 어려운 곳이었어, 이곳. 여기 있다. 포크 세트랑. 고마워. 오디세이오에 보내줄게. 채소 모듈! 모둠! 그렇지. 과일은 없고 야채만 있어. 정말 정말 너무한데요. 과일이 없었을까? 그런, 그런 면에서 보면은 그 쿡조는 과일을 좀 내뱉, 뱉었던 것 같은데 쿡조가 요리를 많이 도와준 게 아닐까? 고기까지 넣어주고 이 녀석들은 그 쿡조가 들어간 영혼의 스튜를 맛있게 먹겠지. 얘들아, 맛있게 먹어라. 토끼, 토끼 어디 갔어? 아, 뭐야? 토끼야! 와, 토끼야! 저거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왠지 이 녀석 잡아야 되는 것 같은데. 토끼야! 토끼야! 녀석이 이거 토끼 녀석 이거 녀석 일로와! 아! 맞출 수 있었는데. 아, 맞췄잖아요! 억울합니다. 아, 네! 에, 에, 토끼가 날, 날 가지고 놀고 있어. 토끼가 절 가지고 놀고 있어요, 여러분. 정말 억울해요. 정말 정말 억울합니다. 일로 와봐! 토끼 녀석 이거. 그렇지, 녀석아. 박치기다, 이 녀석아. 파워문, 아, 파워문 갖고 있어서 이렇게 빨랐구나. 굉장히 빠른 토끼였어요. 좋았다. 어, 아니, 됐다. 이제 배로 가야지. 됐다. <laughs> 오, 이제 도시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요거 차면 하나거든요. 하나 다 차면 이제 도 다 차는 거잖아요. 변신하나 그러면은? 엄청 멋있는 모자로 변신하나? 오디세이오 파워업! 파워업! 가자! 쿠파를 잡으러. 어, 아! 조금 모자란데요? 쿠파 왕국까지 갈 수 있게 됐어. 쿠파라니 설마 그 쿠파? 쿠파 왕국 갑니다 이제! 쿠파 왕국으로 출발해요 여러분. 오! 호호! Let's go. 쿠파 잡으러 가는 거야 이제? 우리 집에 그 배 그거 사놓은 거 좀 봐야 돼요. 포크랑 모듈 세트, 모둠 세트랑 그리고 마트로시카도 사고 싶다. 마트로시카 못 사가지고 아직도 굉장히 안타까워요. 마트로시카 사고 싶다.
칙칙폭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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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칙폭폭. 와, 배가 점점 가득 차고 있어요 여러분. 포크 세트 보이세요? 여기 야채 모둠 세트. 오, 우리 배가 피치를 구하러 여행을 떠난 건데 배를 꾸미는데 전념을 하고 있어. 얘들아 괜찮아 괜찮아? 어? 저기 도시도 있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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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쿠파왕국이지? 느낌이 이상해. 뭐 뭐지 흔들리고 있어. 쿠파다. 뭐야? 어? 용이야. 장르가 틀린데요? 왜 장르가 좀 틀린데요? 쿠파는 어디서 저렇게 용도 데리고 오고 막 그러는 거야? 능력 있네 쿠파. 마리오는 아무것도 없는데? 네 실력을 보이거라. 와, 브레스. 아, 또 부서져. 아, 맨날 부서져. 배 맨날 부서져. 아, 씨. 쿠파가 쿠파가 짜인구만 이거. 용은 또 어디서 데리고 왔어 이거? 몬스터헌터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저, 저 용은. <laughs> 저 뭐야, 스튜도 끓이고 있네 저기 냄비에. <laughs> 완전 어이가 없구만. <laughs> 완전 어이가 없구만요. 빼앗긴 왕국 폐허비야. 배 또 고쳐야겠다 이것도. 아, 또 부서졌어? 맨날 부서져 왜. 아, 맨날 부서져도 되겠어 이거? 뭐야 이거 뽑아버렸네? 칼이네 칼. 칼이에요 칼. 칼이 다 박혀있어요. 어, 여기 반짝인다. 뻥? 뭐야 반짝였는데? 동전 하나밖에 안 준다고? 너무 치사하잖아요. 설마 이거 칼 갖고 싸우나? 뭐야 전선이다. 뭐야 뭐 타고 가는 거야? 전선 있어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무선인가 와이파이인가? 그럴 수 있지 와이파이라면. 아, 용이구나. 뭐야 용이야. 용이에요 용. 이거 어디서 나온 용이야 이거는? 어, 세상에 용이라니. 아니 용이라니요. 용 어떻게, 용을 어떻게 잡아요 마리오가? 마리오 할 수 있니? 마리오 할 수 있어? 마리오 리오야 할 수 있겠어? 아, 이거 모자 받아라. 모자 받아라 이 녀석아. 모자 받아라. 아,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아, 머리통. 모자 씌워 모자 씌워. 모자 씌우라고. 아, 모자 씌우라니까. 왜 모자를 안 써? 됐다 이거 모자. 아, 여기 올라가서 칼 뽑는 거구나 이거. 아, 이거 쿠파가 조종하고 있나봐요. 쿠파가 이걸로 조종하고 있었나봐. 빨리 뽑아 빨리 뽑아. 됐다 됐다. 아, 저거 찍어 찍어. 엉덩이로 찍어. 아우, 엉덩이 찍기 빨리 눌렀는데 못 눌러. 아이고 아이고 그게 아닌데요. 호호 하하 호호. 일단 다 뽑았다. 못 찍었어. 다시 또 박히는 건 아니겠지? 일단은 피하다가 머리코 머리통 쾅 찍으면은 그때 가는 건가 봐요. 온다 온다 온다. 와, 피해 주시고. 아이고 아이고 나 죽겠다. 체력이 없다. 힘 다다 이 녀석아.
아, 저거 뭐야? 여기가 약점이야! 예, 효과가 있어. 체력 좀 채우자. 가만히 있자. 마리오 가만히 있자. 체력 채워, 체력 채워. 찬다, 찬다, 찬다. 따! 그렇지, 됐다, 찬다. 아, 괜찮아. 한 대 맞아도 괜찮아. 두 칸에서 다섯 칸으로 늘었으니까. 후후, 피해주시고. 뭐야, 이거를 세 번을 해야 된다고? No. <laughs> No. 하트, 하트. 이거 피해주시고요. 피해주시고, 피해주시면서 자꾸 올라가서 재빠르게 모자로 늘어났네. 빨리 빨리. 꽁! 할 수 있어! 그렇지! 아까 한번 제대로 빨리 했으면은 끝난 거였는데. 뭐야, 이번엔 여섯 개로 늘어났어. 괜찮나요? 와, 용도 잡네 마리오. 몬스터도 헌터하네요. 이제 몬스터 헌터까지 하네요. 피해주시고 피해주시고 맞아주시고 하면은 너무 다 피하면 안 되니까 바로 머리 찍어주는 거 맞아주시면서, 그렇죠. 한 대 맞으면은 여러 개 피할 수가 있게 되니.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빨리 올라가. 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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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뽑아 뽑아 뽑아. 그렇지. 빨리 빨리. 마지막이다. 아! 아! 에이 에이 못했다. 에, 체력 채워야 되는데. 아! 아! 죽어요! 안 돼요! 죽어요! 죽어요! 안 돼요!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냥 가만히 있어, 마리오. 체력 채우자. 두 칸, 세 칸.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체력 찼으니까 괜찮아. 후후후후. 두 칸 괜찮아. 가서 머리, 머리 찍기만 하면 돼, 머리통. 아! 빵! 빵댕이! 후! 어려웠다. 와, 되게 어렵네. 용도 뭐 엉덩이로 잡아버려요, 마리오는. 엉덩이 찍어서 잡아버렸어요. 됐다. 그랜드문이다. 내놔, 이 녀석아. 아이, 날, 아, 잇몸 봐. 이빨은 굉장히 깨끗하네요. 치, 치, 이빨을 굉장히, 이를 굉장히 열심히 닦나봐요, 자기 전에. 용인데 이를 어떻게 닦는지 궁금하긴 한데 마법으로 닦겠죠? 입에서 불도 뿜어내니까. 번개왕과의 결전! 잡았다. 번개왕 무질렀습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어려운 보스였네요. 야호! 예헤! 됐어? 된 거야? 이것만 있으면 고칠 수 있는 건가? 맞네? 어, 왜 렉이야? 짜잔! 고쳤다! 순식간에 고쳐졌어요. 수리 완료! 다시 간다! 쿠파! 기다려라, 쿠파! 널 읍새로 간다. 여기 딱 기다려. 쿠파 잡으러 갑니다.
쿠파야, 쿠파야 어딨니? 쿠파야 어딨니? 이상한 데로 가. 결혼식장, 어, 결혼식 어디서 하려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 이렇게 번개치고 이런 데로 가지? 이런 말도 안 되는 생명체가 있다니. 공중 옆돌기 안 합니다. 저는 오직 점프밖에 모릅니다. 가자. 저기 돈만 하나 더 채우면 이제 완벽한 동그라미가 되면서 슈퍼 스피드로 날 수 있는 그런 게 되는 건가? 쿠파 왕국! 쿠파 왕국에 드디어 도착했어요, 여러분. 굉장히 무시무시하게 생긴 왕국이에요. 조심해야겠죠? <clears throat> 쿠파성으로 잠입. 와, 뭐야 이거. 어! 뭐야, 돌 들고 있어요. 어, 드디어.